자, 그 다음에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이에요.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인데 원자 반지름에 이런 주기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같은 주기 안에서는 아까랑 개념을 똑같이 이어가면 돼요. 원자 번호 커질수록 아까 뭐가 커진다 그랬어요? 유효 핵전하가 커지죠. 그러면 원자핵과 원자과 전자 사이의 인력, 아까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같은 주기는 껍질 안에서 전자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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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는 거예요. 근데 얘가 굉장히 커진다 그랬죠. 유효 핵전하가. 그럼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사이에 뭐 전기력이 커지기 때문에 인력이 커져요. 얘네들을 잡아당긴단 말이야. 그래서 원자 반지름이 작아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와 같은 개념으로 보게 되면 같은 족에서는, 같은 족에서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뒷좌석으로 가는 효과죠. 갑자기 이 상황에서 같은, 같은 족에서 내가 원자 번호가 커졌다 그러면 뒤로 넘어가는 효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 껍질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원자 반지름이 어떻게 된다? 커지게 되는 거예요. 아까는 여기까지가 원자였는데 내가 뒷좌석으로 가게 되면 이만큼이 원자가 되는 거죠. 스크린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설명할 때 여기서는 반지름은 아까 유효전, 유효 핵전하랑 반대로 가죠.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세게 잡아당기니까 유효 핵전하가 커지니까 반지름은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내가 이 주기를 넘어서 가지고 다음 주기에서 껍질이 하나 더 생기면 그때는 반지름이 커지게 되죠. 그리고 또 다음 주기가 되면 껍질이 하나 더 생기니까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앞서 봤던 유효 핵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원자 반지름은 거꾸로 간다고 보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여기서는 다음 주기로 넘어가서 껍질이 생기게 되면은 그 가려막기 효과 때문에, 그쵸? 전자들이 그냥 내가 뒤로 밀려난 효과 때문에 유효 핵전하가 뚝 떨어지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네온에서 나트륨 넘어갈 때 지금 뚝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요걸 한번 봐봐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음 주기로 넘어오면 껍질이 하나 더 생기기 때문에 반지름 자체는 더 커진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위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되겠죠? 그 다음에 같은 주기 안에서, 같은 주기 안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유효 핵전하가 커지죠. 플러스가 커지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반지름, 반지름 같은 경우는 핵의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의 정도가 커지기 때문에 반지름이 점점 점점 준다 이거거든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전기 음성도가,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전기 음성도가 커지고 이온화 에너지가 커지고, 그 다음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어, 전기 음성도가 작아지고 이온화 에너지가 작아진다. 이제 요거에 대한 내용인데, 이거는 사실 뒤에 대한, 뒤에 나오는 내용인데 선생님 미리 끌어당겼어요. 그냥 여기서 한 번에 끝내버리면 됩니다. 굳이 뭐 뒤에서 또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 정리를 해버릴게요. 자, 이렇게 주기율표를 선생님이 미니 주기율표를 그렸어요. 이 상황에서 지금 같은 주기 안에서는 이쪽으로 갈수록 원자 번호가 커지죠. 그럼 유효 핵전하가 커지기 때문에 전자들을 잡아당겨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반지름이 줍니다. 그쵸? 그래서 반지름이 작아지는데 이게 원인과 결과인데 그냥 결과부터 따져요. 이제는.
아시겠죠? 음, 여러분 이거 기억만 하면 되고 있는 거라서 선생님 결과부터 따질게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떻게 된다? 껍질수가, 껍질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반지름은 커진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럼 봐보세요. 이제부터 요 얘기를 거꾸로 갑니다. 원인과 결과 대신에 이제 결과만 짜 맞출 거예요. 반지름이 작다는 얘기는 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가 가깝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전자 입장에서는 뭐예요? 오, 핵이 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효 핵전하가 이쪽으로 갈수록 커지게 됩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전기 음성도는 뭐냐면 이제 원자들이 공유 결합을 했을 때 그때 전자를 당기는 정도거든요. 그럼 전자를 당기는 정도 생각해봐. 반지름이 크게 되면은 전자가 이 원자 핵에서 멀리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반지름이 작으면 어떻게 된다? 전자가 원자핵에 가까이 있으니까 전기 음성도라는 거는 이 원자핵이 전자를 당기는 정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반지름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어떻게 당기는 힘이 커질 것이다. 그래서 전기 음성도도 같이 커집니다. 되겠어요? 그럼 이온화 에너지는 뭐냐면 지금 이 원자 상태에서 가장 바깥에 있는 원자과 전자 하나 떼는데 필요한 에너지거든요. 그러면 반지름이 작으면은 원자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이 녀석을 떼어내는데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도 커져요. 이게 다예요. 이 세트만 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반지름 하나로 네 가지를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요걸 조금 선생님이 보충 설명하면 이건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얘기예요. 결과만 따지고 보면. 자, 원자핵이 있고 전자가 있죠. 이거를 이제 구심성이냐 아니면 원심성이냐 이걸로 보는 건데, 구심성은 이제 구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고 원심성은 바깥으로 나가는 거. 그래서 구심력, 원심력 여러분들 들어본 적 있죠? 이건데 보세요. 이게 반지름이 가깝다는 얘기는 요 거리가 가깝다는 얘기예요. 반지름이 짧다는 얘기는, 작다는 얘기는. 그러면 구심성인 건 뭐냐면 유효 핵전하가 전자 잡아당기는 거죠. 전기 음성도도 이 핵이 전자 끌어당기는 거예요. 전자 쌍을 끌어당기는 거. 그래서 이게 구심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효 핵전하라든가 유효 핵전하라든가 그 다음에 전기 음성도는 이건 구심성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요 반지름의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당기는 힘이 세질 것이다. 이 얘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이온화 에너지는 똑같은 내용인데 원심성에 대한 얘기예요. 반대로 전자를 떼어내려고 한다면 이 원자핵과 요 전자 사이의 거리가 짧을수록 얘 힘이 세기 때문에 얘를 떼어내기 어렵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반지름이 작으면 작을수록 얘를 떼어내는데, 떼어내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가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럼 반지름 컸을 때는 반대로 하면 되겠죠. 반지름이 크면 핵전하가 아이고 약해지는데요, 점점. 그 얘기고, 그 다음에 전기음성도도 핵이 전자쌍을 끌어당기는 건데 아 그게 약해지고요. 작아지고 이온화 에너지는 떼어내기 쉽죠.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가 적게 든다. 그래서 반지름이 크게 되면 요 나머지 세 개가 점 세 개가 다 줄어드는, 자, 그림을 다시 한번, 요 세 개가 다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되겠죠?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걸 갖다가 이렇게 대각선 뭐 이렇게도 하는데 그림을 그리세요. 실제로. 여기가 반지름 제일 크거든요. 이쪽으로 갈수록 반지름이 커진다고 했잖아. 반지름 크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껍질 수가 주니까 줄어들고요. 줄어든 상황에서 그 다음에 원자번호 커지면 더 어떻게 되냐? 반지름이 줄죠. 그래서 반지름이 더 줄어가는 형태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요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선생님이 요렇게 그리거든요. 요렇게랑 더 작게 요렇게. 아시겠죠? 아, 요겁니다. 그래서 요게 마치 그 종이학 접어봤어요. 종이학. 종이학 접으면은 이게 머리 이렇게 꼭 접어서 되면 이렇게 되잖아요. 요런 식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반지름이 작아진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끝나요. 더 좋은 거는 요렇게 동그라미들을 채워주면 더 좋고요. 반지름이 작다는 거는 원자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가 짧아졌기 때문에, 더 짧아졌기 때문에 유효 핵전하 커지죠. 핵에 대한 효과 커지죠. 그 다음에 전기음성도, 핵이 전자를 잡아당기는 그, 어, 효과 역시 커지고요. 그 다음에 뭐 얘를 떼어내려면, 전자를 떼어내려면 핵이 강하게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에 뭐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도 커진다. 끝났습니다. 이제 요런 게 다양하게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요거 하나만 기억해두면 된다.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